거리가 완전 연말 느낌이야.
아니, 아니 근데 왜 어제랑 갑자기 이게 온도가 달라진 거예요?
너무 추운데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길거리 음식 먹기로 했는데 정말 잘못된 선택이었나?
동사할 것 같은데 길거리 음식 먹다가. 와, 여기 이게 유명한 성당 아닙니까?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아, 근데 맨하탄에 있는 큰 성당들은 웬만하면 예뻐. 아, 저 아저씨 가게인가 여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실력이 엄청 없대요.
아, 그래요?
네, 고기 자르다가 실수하고 고기 태워서 나오고 난리예요 요새.
아, 그래? 나는 저 아저씨 그냥 뭐 짤에서 보고 그냥 유명한 아저씨가 됐구나 했는데 이번에 월드컵 끝나고 아르헨티나 우승하고 나서 저 사람이 막 경기장이랑 이제 들어가서 막 선수들한테 막 선수들은 어리둥절한데 막 일부러 막 사진 찍고 이랬잖아.
맞아 맞아.
그때 약간 너무 선을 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
그쵸. 그 트로피를 지가 맘대로 들어 올리더라고.
응. 할랄가이즈 도착. 옆으로는 크리스마스 노점상들이 섰고.
크리스마스 노점상 사람들 이거 냄새 맡으면서 일하면 힘들겠다.
그러게.
괴롭겠다 이거. 배고파서. 줄이 너무 긴데? 뉴욕시티에서 가장 유명한 카트 요리 두 개 비교할 건데, 일단 가장 유명한 게 뭐죠?
할랄.
The Halal Guys.
할랄.
그 할랄 중에서도 얘네 브랜드가 이제 GOAT 중에 고트라고 할 수 있는데, 얼마 전까지 최근에 이제 아델스 페이머스 할랄이라는 데가 막 치고 올라와서 이제는 거기가 고트다, 거기가 이제 일장이다.
음. 그럼 우리가 할랄가이즈 하나 사고 아델스 하나 사서 우리가 한번 평가를 내려봅시다.
근데 확실히 근데 지금도 줄이 길긴 하지만 과거 명성에 비해 줄이 많이 짧아졌어. 아까 오는 길에 저기서 물어봤거든요. 저기도 하나 더 있어요.
응.
카트가 저기 건너편에. What is the difference between this one and that one?
아, so cash only here.
아, 여기는 cash만 받는 곳이군요.
네.
그럼 cash 가져왔으면 더 빨리 먹을 수 있는 거네?
그네.
그건 꿀팁이다.
그러면 이 줄을 기다리지 말고
Cash를 뽑아올까요?
cash를 뽑아와서 어차피 우리 아델에서도 줄을 서야 되니까 여기서라도 줄을 좀 아끼죠.
그래요. 그럽시다. 근데 사람들이 저기가 유명하니까 다 저쪽에서 사는데 여기는 한 블럭 떨어져 있다고 줄이 없어.
근데 여기 그죠? 그러니까요. 약간 오십삼 가가 그래도 그거잖아요. 그 identity.
음, 그렇지.
이게 그래서 오십삼 가에서 굳이 저 긴 줄을 기다리는 것도 이 할랄가이즈를 즐기기 위한 하나의 그 문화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희 그리고 다른 데도 가야 되니까 그래서 저희는 똑같은 가게.
하지만 우린 너무 추우니까. 음, 여기는 근데 똑같은 가게는 맞는 거죠? 오케이, 주문합시다.
그죠? 네.
어, small이랑 large가 있어. 치킨, 자이로, 콤보, 팔라펠, 그리고 샌드위치들이 있고.
여기는 무조건 rice platter죠.
그렇죠.
네, platter.
콤보?
네, 콤보로 전 small 하겠습니다.
오케이.
Uh, can I have small combo for us? White sauce and hot sauce. White sauce and hot sauce. Right, thank you. 빠르다. 엄청 빠르다.
주문하는데 한 십오 초 걸린 것 같은데?
Small 사이즈가 이 정도고 그 large가 한 이 정도 되거든요.
응.
많이 먹는 분들은 많이 먹겠지만 웬만한 한국인들 평균은 small도 아마 배부를 거예요.
근데 너무 이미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얘네들이 항상 바쁜 데니까 옆에서 계속 조리를 하고 있고 담아주기만 해요.
음. 그러니까 거의 약간 자판기 수준이었어.
그렇죠. 자판기도 저렇게 processing하는 <laughs> 시간이 있는데 얘네가 이제 franchising 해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branding을 도와주는. 걔네들이랑 계약을 하고 나서부터 얘네가 급격하게 엄청 퍼져나갔잖아요.
너무 상업화됐어.
막 있잖아요. 한국에도 나가고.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quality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여기 엠엘비 샵도 있다. 어, 샌디에고 파드리스 김하성의. 근데 제이드님한테 미안한 게 식구 있어.
어쩔 수 없죠.
안 그래도 만들어 놓은 거였는데 식기까지 하면. <laughs>
아니 근데 걔네가 그 불판 위에서 계속 달구고 있긴 해요.
음, 오케이.
약간 한국으로 치면 떡볶이 같은 거죠.
아, 그렇지.
떡볶이 계속 해놓고 이제 계속 데우고 있잖아요.
원래대로라면 오십삼 가가 가장 유명한 할랄가이즈 카트고 우린 한 오십이 가쯤 샀나?
그쵸?
거기서 걸어서 내려가면 네 블럭 정도 가면은 신흥 강자 아델스가 있는 거 아니야?
그쵸?
여기다! 오, 여기가 더 북적북적한 느낌이 기분 탓인가?
그쵸. Wow. 와, 미쳤다.
와, 줄 미쳤어! 줄 엄청 길어!
야, 할랄 아니 야, 이거 할랄가이즈보다 줄이 훨씬 기네.
할랄가이즈 잽도 안 돼. 할랄가이즈랑은 차원이 다른데?
와, 미쳤다. 이거 줄 어떻게 먹어 이거?
어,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와, 아니 두 시간 기다린다는 말이 사실인가 봐. 아니 이게 마케팅인지 진짜 맛인지 모르겠는데 줄 길이로 봤을 때는 압승이다, 압승.
근데 이거 그러면 할랄가이즈 입장에서는 프랜차이즈 컴퍼니랑 계약을 한 게 좌충수였네.
오히려 아니 일단 먹어보고 정말 맛이 그럴만한지, 여기가 더 맛있으면 마케팅이고 뭐고 그냥 그럴만한 거고, 맛이 비등비등한데 여기가 줄이 길다 그러면은 유행 타는 걸 수도 있고 마케팅을 잘못한 걸 수도 있고 먹어보고 판단하죠.
아, 줄이.
자, 그럼 저희는 길고 지루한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배고픈데.
아델 줄을 기다리면서 할랄가이즈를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아델 줄에서 할랄가이즈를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쿠, 이젠 무조건 다 먹어야 돼.
<laughs> 여기서 이걸 먹네. 이게 화이트 소스, 핫소스거든요.
네네.
근데 야채가 좀 너무한다 얘네.
없어.
고기도 다 이렇게
아니 근데 콤보가 뭐뭐 콤보야? 치킨이랑 자이로?
lamb, 치킨이랑 lamb.
어.
솔직히 말하면 퀸즈 동네에 있는 카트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우리 베이사이드에 있는 카트 진짜 맛있잖아.
네. 아델이 나오고 나서부터 한 가지 좋은 점은 줄이 짧아졌다.
응.
그거밖에 없습니다. 맛은 있다.
맛있어요?
네, 맛은 있...
그래요?
맛은 있죠? <laughs>
맛있다. 지금 여러분은 아델 줄에 서서 할랄가이즈를 먹고 있는 제이든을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긴 뉴욕. 남이 뭘 하든 피해만 안 준다면?
내가 먹겠다는데.
어, 약간 매콤하네? 소스를 어떻게 넣었어요?
아, 맞아. 그 할랄가이즈 소스가 되게 유명해요. 패키징으로도 팔아요. 얘네 핫소스가 다른 카트에 비해 엄청 매워요.
음,
그래서 한국인들 자칫 막 매운 거 잘 먹는다고 lot of hot sauce 했다가 베리는 경우가 많죠, 오히려.
너무 매우면 막 눈 떨리잖아.
그렇죠. 얘네 건 진짜 매워요. 한국인 기준으로도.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한 것 같은데?
네.
그러면은 화이트 소스, 핫소스 이렇게 넣은 거예요?
네, 원래는 그 그린 소스랑 바비큐 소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두 개는 넣지 않습니다.
왜요?
바비큐 넣으면 너무 달아져.
음.
결국 참지 못하고 드시네요. 줄에서.
아, 이러면 나중에 아델스 먹을 때 배불러질까봐. 그러면은 공정한 평가가 안 되잖아. 지금은 배고프단 말이야.
아, 밥이 차다. 밥알이 차요. 근데 또 이 맛에 스트리트 푸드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
한국으로 치면 그 포장마차, 그 카트 포장마차에서 떡볶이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 오뎅 국물.
<laughs> 오, 많이 먹었네 그래도.
네. 여기 사람들이 자꾸 힐끔힐끔 저 새끼 저거 여기서 뭐, 뭘 처먹고 있는 거야? <laughs> 이런 느낌? 콧물 나요.
자, 한 그릇을 뚝딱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맛은 있는데 과거의 영광은 이제 끝난 것 같고 제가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음. 근데 혹시 그래,
이거는 모욕적인 행위니까
우리 이제 증거를 인멸합시다.
네, 증거인멸을 하고.
아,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 분이니까
이십 분이니까 아까 삼십팔 분 기다린 지 사십이 분째 접어들었고요. 드디어 카트 언저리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서 아마 줄이 평소보다는 짧았지 않을까. 평소였었으면은 한 시간 넘게 기다렸을 것 같아. 생각보다 빨리 되긴 했는데 안 구부러지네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먹지 이제? 어떻게 먹지? 정말 놀랍네. <laughs> 일 차로 머라이어 캐리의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는 아리아나 그란데의 Santa Tell Me.
Santa tell me.
딱 그 디바의 세대 교체를 보여주면서 할랄의 세대 교체까지.
뭔가 약간 철학적이다.
<laughs>
<laughs> 방금 여기서 인생을 배우네. 와, 이게 할랄 기다리면서 인생을 배울 줄이야.
후, 거의 다 왔어. 여기 소스들도 보이고.
저기 바쁘다 바빠.
저 손 좀 녹일게요. <laughs>
저희 아버지의 손이 이랬을까요? 보니까 여기도 할랄가이즈처럼 카트를 두 개를 나눠서 예, 빨리빨리 시스템적으로. 근데 여기 치킨이랑 lamb 색깔을 보니까 아까 우리가 그렇게 칭찬했던 베이사이드 할랄랑 가장 비주얼이 흡사해.
맞아, 때깔이 비슷하네. 근데 할랄가이즈는 노란색이고 아델스 페이머스 여기는 주황색이잖아.
할랄가이즈가 난 좀 더 강렬해 보이는 게 노란색에 빨간 글씨가 박혀 있으니까 그 빨간 글씨, 글씨 때문에 뭔가 좀 더 찐 같아.
그래요? 아,
<laughs>
노란색에 빨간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되잖아. 얘네는 대놓고 <laughs> 니네 걸 섞어서 난 더 발전하겠다 담겨있네.
제가 알기로는 할랄가이즈가 얘네보다 역사는 더 짧아요.
아, 그래요?
아, 아니, 할랄가이즈가 천구백구십 년도거든요.
얘네는 새로 생긴 게 아니야?
얘네가 천구백팔십 새로 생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원래 있던 애들이야? 갑자기 뜬 거예요?
할랄가이즈가 이제 제껴지면서 원래 있던 애들이 약간 먹은 게 아닐까요?
아, 그래요? 헉, 줄이 더 길어졌어. 와,
어, 우리가 저녁 때 안 오고 살짝 빨리 왔잖아요.
그나마 다행이다.
그래서 줄이 짧았네.
그러니까.
저녁? 와, 저 뭔가 끓고 있어요.
오, 감자 프라이?
저 뭐지? 기, 감자튀김. 아, 와, 너무
어.
오, 오,
저게 lamb, 저게 lamb이잖아요, 그죠?
그렇겠죠?
양고기죠?
오. 아, 저 요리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면 몸에서 진짜 할랄 쩐내가 나겠다.
그러니까요. 특히 양고기가 좀 쿡쿡 하는 냄새가 좀 심하잖아요.
Combo of rice, please. Just one, and I get one uh, Coke.
밥도
White sauce, hot sauce. 십일 달러 구십육 센트.
여기 가격은 똑같네요.
가격 똑같아요?
네. Alright, 갑시다.
오케이! 드디어! 와, 몇, 몇 분, 정확히 몇 분 만에?
오십 분 걸렸네.
오십 분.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고 있잖아요. 바로 제 옆 테이블에서는 고급 레스토랑 칼질을 하고 계십니다.
와, 천장도 높아. <laughs> 아,
하지만 전 더 높은 천장과
하늘이라는 우산. <laughs>
더 아름다운 장식 앞에서 이게 바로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지만 딱 하나, 춥다.
할랄 푸드를
<laughs> 우하.
많이 춥다.
어, 근데 때깔은 내가 좋아하는 때깔이야.
뭔가 여기 근데 이거 약간 반칙이다.
왜?
여기 크리스마스 조명 트리 때문에 좀 더 <laughs> 맛깔나게 생겼어. 아까 제가, 아까 제가 찍은 거랑은 좀 다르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소스를 듬뿍 묻히고 두 개의 고기와 쌀을 한꺼번에 냠. 아, 고민하고 있어.
달라요?
맛있긴 해. 기분 탓인지 정말 맛있는 건지 고민하고 있어.
베이사이드 할랄 다 제쳐놓고 정말 할랄 가이즈하고만 비교를 해보세요.
이거, 난 이거.
일단 그 lamb 고기가 거기는 잘게 썰려 있고 여기는 두툼하잖아요. 야채가 전 이거.
그치? 부드러워.
이 할랄 가이즈가 이제 원래 길거리 음식이었던 게 이제 막 매장도 생기고 그 과정에서 퀄리티가 많이 떨어진 거예요. 좀 더 너무 기계화 됐다고 해야 되나?
컨베이어 벨트가 됐어.
그쵸.
그래서 관광객들이 오면 그냥 바로 그냥 자판기처럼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거를 그냥 나눠주는 거야. 근데 솔직히 할랄가이즈 아까 맛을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 지금까지 해온 가닥이 있는데.
근데 예전에 그 감성을 잃었다?
음,
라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랄이 그쪽 중동 지방에서는 뭐 여러 가지 뭐 종교적인 아니면 뭐 문화적인 그런 여러 가지 요소가 가미된 음식이잖아요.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같은 그냥 뭐 아시안 사람이나 그냥 타지인에게는 싸고 양 많은 가성비 좋은 음식이잖아. 같은 대학교 다녔는데 그때도 우리 가난한 학생 시절에 할랄이 진짜 고마운 음식이었잖아요.
맞아요. 카페에서 알바하고 그 최저시급 받고 일한 그 알바 머니로 유일하게 저희를 배부르게 해줄 수 있었던 음식이 할랄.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엄청 고마운 음식이죠.
음, 맞아.
대학교 때 진짜 돈 없을 때, 심지어 지금도 길 가다 가끔 생각나서 먹기도 하고.
약간 길거리 음식들은 그 길거리에서 먹는 맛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근데 보면은 밥알이 빨개요.
어, 그게 다른 것 같아. 밥을 고를 수 있는 거.
네. 결론은 아델스 페이머스 할랄가 갑이다.
세대 교체가 일어났다. 전쟁이지. 여기 세네 블럭 사이만에 이렇게. 아니 내가 할랄가이즈 사장이야. 얼마나 열받아. 근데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우리 김치볶음밥도 어떻게 잘 먹기 좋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네, 요거는 제이든의 작품. 아델에게 잡혀먹히고 있는 할랄가이즈를 표현한.
버릴까요? <laughs>
네.